댓글로 수란트라 크림 바른 다음날 어떻게 세안해야 되는지 물어보시더라고요. 삼십 그램짜리 한 통에 칠만 원 하는 비싼 수란트라 크림으로 모낭염 완치했는데 유지를 잘 해야겠죠. 세안을 제대로 해야 모낭염이 재발하지 않습니다. 화장을 했다면 클렌징 세럼을 이용합니다. 우리는 피부가 엄청 예민하기 때문에 클렌징 오일이나 밀크 타입을 얼굴 전체에 쓰면 자극이 됩니다. 손가락에 힘을 빼서 롤링하고 코랑 이마에 좀 더 신경을 써주세요. 피지 분비가 많은 부위니까요. 이때 주의할 것은 절대 티슈나 화장솜을 사용해서 닦아내지 않습니다. 자극이 많이 되니까 물로만 헹궈주세요. 시원한 느낌이 드는 물 온도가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클렌징 오일로 코 부분만 롤링을 해줍니다. 클렌징 오일 사용하고 나서는 미온수로 헹궈주세요. 오일이라서 이건 좀 미지근한 물로 해줘야 되거든요. 그렇게 하고 나서 약산성 폼 클렌저를 이용해서 거품 세안을 해줍니다. 폼 클렌저 제품 이용할 때 거품기가 있는 걸 써주세요. 브러쉬로 코를 부드럽게 롤링을 해줍니다. 클렌징 오일 헹굴 때만 미온수고 다른 때는 모두 시원한 물로 세안해 주어야 됩니다. 수건을 얼굴에 살짝 대고 지그시 눌러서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피부염 치료의 화룡점정은 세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얼른 완쾌해서 색조 화장도 하고 자신감 있게 생활하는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